안녕하세요, 지주입니다.
지주.
전에 어떤 분이 영상 댓글에 지주님, 중개업 전에 무슨 일 하셨어요? 라고 물어보신 적이 있어요. 오늘은 약간 TMI지만 제가 살면서 살면서 어떤 일을 해봤는지 얘기해 볼게요. 저랑 친하던가 혹은 저의 가족들도 제가 살면서 무슨 일을 했는지 다 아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야. 얘기하면서 저도 좀 까먹어가지고 말씀 못 드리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파스타 레스토랑에서도 일을 해봤어요. 주방 일도 해보고 서빙 일도 해봤죠. 그리고 도서관에서 사서 일도 했었어요. 근데 그거는 너무 심심해. 아, 내 취향은 아니야. 그리고 볼링장에서 캐셔 일도 해봤어요. 할아버지 사장님이 계신 곳이었는데 점심값이 아니라 간식값? 음료값으로 하루에 500원을 쓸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맨날 500원으로 이름은 까먹었는데 맨날 자판기에 똑같은 이온 음료가 세 가지 맛이 있었거든. 그래서 맨날 나는 심사숙고하면서 오늘은 어떤 거 먹지? 하면서 막 고민했던 기억도 있고, 시험 보조 감독도 했었어요. 토요일마다 뭐 국가 시험들이 있잖아요. 그런 데에 보조 감독, 뭐 교실 내에서 감독이 앞 뒤로 두 명이 있으면 저는 뒤에 있는 감독을 하던, 혹은 복도 감독도 했었죠. 근데 이게 교실 감독은 1급이 한 1만 원, 10,000원 차이예요. 근데 복도 감독이 더 좋아. 복도 감독은 핸드폰을 할 수 있거든. 뭔가 문제 생길 때에 처리를 하겠지만 평소에 아무 문제가 없다면 그냥 복도에서 서서 핸드폰만 하면 되는 거야. 입시 준비하는 중고등학생들이 조소라는 조형물, 약간 찰흙같이 사람 얼굴을 만드는 게 있어요. 입체적으로. 그 모델을 하는 거죠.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머리를 묶고 계속 가만히 앉아있어. 한 10분인가 15분마다 이렇게 방향을 바꿔줘야 돼. 가만히 있다가 옆에서 또 가만히 있다가 뒤통수도 가만히 있다가 이렇게 입체적으로 만들어야 되잖아. 이제 너무 심심하니까 이어폰을 껴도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어폰 끼고 맨날 음악 들으면서 모델도 했었어요. 쭈루룩 저를 중심으로 이렇게 만들고 있잖아요, 작품을. 근데 학생들이어서 그런지 좀 외계인 같아. <laughs> 그게 찰흙이 흑색이라서 그런지 너무 외계인같이 만들어 놓는 거야. 그래서 내가 저렇게 생겼나? 상처를 받았죠.
지주.
그리고 대기업 생산직에서 교대 근무도 했었어요. <laughs> 4조 3교대로 이제 주간, 주간, 야간, 또 한 게 뭐지? 매번 생활 패턴이 바뀌다 보니까 몸도 마음도 정신도 굉장히 힘들었던 시기였죠.
상업 디자인이라고 간판, 전단지, 현수막, 에어 간판, 명함 뭐 이런 것들을 디자인하는 일도 했었고요. 그래서 이 일을 하면서 일러스트를 더 잘하게 됐었죠. 이게 아무래도 학생 때나 잠깐 배우는 거랑 실제로 돈벌이로 일을 하는 거랑은 업무력이 다르잖아요. 거기에서 조금 더 가서 그 옥외 광고를 대행업을 한 적이 있어요. 저는 실제로 이제 마케팅도 했었고요. 그리고 고등학교 행정실에서도 일했어요. 그때 병가를 가신 분의 대타인 거죠. 근데 제가 살면서 일했던 것 중에 가장 개꿀. 나는 행정 처리하는 것도 쉽고 또 학생들 지도 감독하는 것도 쉽고 급식도 먹고 막 이런 게 너무 좋았었거든요. 그리고 학교에서 하는 사업 관련돼서도 막 그런 것도 구매하고 제작하고 막 이런 것도 있으니까 되게 놀면서 다녔던 것 같아요. 오후 5시였나? 하여튼 칼퇴! 거기에 주 5일을 다 출근을 하면 주급이 나와요. 그러니까 월급도 제가 하는 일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받는다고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살면서 가장 저한테 잘 맞았고 가장 편한 일이었어요. 그래서 그때도 나는 생각을 했지. 아, 행정공무원 시험을 볼까 생각을 했는데 안 돼, 안 돼. 골프장에서 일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 아, 영업의 꽃은 골프구나 생각을 하면서 나도 30대가 되면 꼭 골프를 배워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연습하는 것도 그렇고 장비도 그렇고 너무 돈이 많이 들잖아. 그래서 돈이 없을 때에는 함부로 하기 힘든 운동인 것 같아.
지주.
그리고 또 건축사 사무실에서 여기가 건축, 건설, 인테리어, 외식 사업 이렇게 4개를 총괄하는 회계 업무를 했습니다. 그리고 뭐 다들 아시다시피 부동산에서도 일을 했죠. 뭐 그냥 일반 법인에서도 일을 해봤고 개인에서도 일을 해봤고 기획부동산도 잠깐 갔다 왔고 지금은 컨설팅 회사에서 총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달도 해봤어요. 그리고 치킨집에서도 일을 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다음 영상에 더 자세하게 내용을 풀어볼게요. 백화점에서 패션 브랜드에서도 일을 했어요. 다 이거 근데 단어는 다 까먹었는데 폴딩, 행잉, 마이크도 막 옆구리에 차가지고 멘트도 했어야 됐어. 그 멘트도 자기가 다 써와야 돼. 추천 아이템이라든지 새로운 new 신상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막 소개를 하면서 계속 멘트를 하는 거야. 어린이 극단 연극? 어린이 연극 극단에서 스텝으로도 일을 했었고요. 그리고 유튜브도 하고 있죠. 근데 아직 이거는 수익이 나지 않기 때문에 일이라고 하기엔. 그리고 PC방에서도 일을 했어요. 음식도 하고 계산도 하고 청소도 하고.
지주.
이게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겠지만 예전에 일을 쉬면 안 되는 상황이었었거든요. 항상 돈을 벌었어야 됐어서 쉼 없는 경제활동을 했었죠.
왜 이렇게 열심히 살았느냐? 제가 의외로 어디 가서 제 얘기하는 거를 굉장히 싫어하기도 하고 힘들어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한번 TMI 빰하게 제가 왜 이렇게 열심히 살았나? 잠깐 얘기를 해볼게요. 저는 고등학교 때 학비가 없어서 외삼촌한테 돈도 빌려서 제 학비도 냈었고, 제가 수학 과목을 굉장히 잘했어요. 그래서 교과 우수상인가 그런 장학금들을 매번 타가지고 그렇게 이제 학비를 댔었고, 원래는 당연하게 대학교를 가려고 했었는데 고등학교 3학년 때 대학교 학비가 없어서 대학 진학을 포기하고 취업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사이버 대학으로 4년제 대학교를 방학 없이, 어차피 뭐 회사에서도 방학이 없잖아. 학교에서 방학이 있어봤자 뭐 어떻어 이런 마음으로 한 학기 조기 졸업을 했어요. 그리고 회사를 다니면서 동생의 중학교, 고등학교 학비도 제가 내고, 그때는 부모님이 일을 못하는 상황이셨나 이래가지고 집에 생활비도 드리고, 그리고 저희 아버지의 빚도 갚아드리고, 본집이 이사를 할 때 몇 천만 원을 또 해드리고, 여기 제가 아파트 갭 투자도 했고 현재도 집을 보유하고 있지요. 그리고 차도 샀었다가 지금은 이 차는 팔고 차가 없는 상태이고요. 이렇게 돈을 벌어서 저한테 쓴 거는 집에, 가족한테 이렇게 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약간 소녀가장이었죠. 누구의 잘잘못이나 이런 거 없이 저도 이제 저한테 주어진 상황에서 열심히 살았던 거죠. 근데 내가 이번에 알았어. 알고 보니 이런 게 장녀 콤플렉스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전에 여기 제가 공인중개사가 되고 싶었던 이유도 영상으로 찍은 적이 있는데, 사실 여기에서는 얘기를 안 했었지만 공인중개사가 되고 싶었던 이유 중에 그 부모님 때문도 있어요. 내가 언제까지 우리 집에 생활비를 드릴 수만은 없으니까 부모님이 돈 벌 수단을 만들어 드리고 싶었어요. 저희 어머니는 컴퓨터를 정말 잘 다루기 때문에 실장 일이나 혹은 브리핑 자료 같은 거 제작하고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저희 아버지는 예전에 전기과? 하여튼 그런 쪽을 전공을 하셔서 건물 관리 소장을 하신다든지 전기기사, 소방기사 이렇게 자격증을 취득해서 관련 업쪽에서 같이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이거는 저 혼자 생각을 했던 거고 부모님 의사는 없었어. 아, 이렇게 하면 엄마 아빠가 일을 할 수 있으니까 내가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놔야겠다. 이래서 가족들도 친구들도 아무도 모르게 저 혼자 알아보고 혼자 공부해가지고 자격증을 땄습니다.
그리고 가만 보면은 이것들이 아예 생뚱맞진 않아. 다 연계가 되어 있어. 저는 마케팅 일도 할 줄 알고 회계 전공이기도 하고요. 디자인 쪽도 알고 그러다 보니까 또 유튜브도 다 잘 다루고 있고 거기에 나중에 골프를 할 수도 있고요. 배달이나 치킨집이나 이런 일을 해봤기 때문에 상가 임대 컨설팅이나 어디 가서 할 말이라도 있잖아. 그래서 저는 나쁜 일이 꼭 나쁜 일만은 아니고 좋은 일이 꼭 좋은 일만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무튼 이런 식으로 아주 열심히 살았습니다.
지주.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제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던가 앞으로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laughs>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뿅!